채널을 구독하시면 무료 운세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1978년생 말띠 여러분, 5월은 평소보다 많은 변화와 도전이 예상되는 시기입니다. 1978년생 말띠는 태어난 해부터 활발한 기질과 모험심, 그리고 강인한 의지를 지니고 있어 그동안 여러 어려움을 극복하며 성장해 오셨습니다. 사주학적으로 보면 불과 토의 기운이 서로 어우러져 안정과 열정이 동시에 작용하는 시기로 해석되며 풍수지리 측면에서는 동풍의 기운이 집안과 사무실 그리고 주변 환경에 긍정적 변화를 불러올 조짐이 보입니다. 이러한 기운의 변화에 따라 5월 한 달 동안 여러 가지 작은 사건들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으므로 신중하면서도 당당하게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 5월에는 직장과 사회생활에서 예기치 못한 변동이 예상됩니다. 1978년생 말띠의 경우 그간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어려운 상황을 차분히 살피며 해결책을 모색하는 자세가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직장 내에서 작은 갈등이나 업무상의 압박이 예상되더라도 과도한 감정에 휩싸이지 않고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위 동료와의 충분한 소통과 상호 배려를 통해 불필요한 오해를 줄이고 팀워크를 다지는 과정을 거친다면 곧 문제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사주학적 해석에 따르면 1978년생 말띠는 이번 5월에 갑작스런 변수로 인한 위기 상황을 맞이할 가능성이 있으나 그동안 길러온 인내심과 추진력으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자신을 믿고 마음의 준비를 철저히 하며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한다면 운명의 흐름은 점차 안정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금전운 측면에서도 이번 달은 예상치 못한 수입과 지출이 번갈아 나타날 수 있어 예산 관리와 신중한 소비 계획이 필요합니다. 계획에 없는 소비를 자제하고 미래를 위한 투자와 저축을 고려하는 것이 재정적인 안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풍수지리적인 관점에서는 집안과 사무실의 환경을 정돈하고 쾌적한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5월 운세를 좋게 하는 중요한 포인트로 작용합니다. 특히 긍정적인 기운이 흐르는 방향으로 가구 배치를 재조정하거나 밝은 색채의 소품을 적절히 활용하는 등의 방법이 운기를 증대시키는 데 효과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환경 개선은 개인의 심리적 안정감은 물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다양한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 속에서 서로의 좋은 점을 발견하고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이며 이전에 소홀히 했던 인연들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계기도 마련될 것입니다. 단, 이러한 만남에서 깊은 신뢰와 진솔한 소통을 쌓아가는 과정이 중요하며 무리하게 마음을 열기보다는 천천히 서로의 본심을 확인하는 태도가 바람직합니다. 건강운 역시 5월 한 달 내내 일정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계절의 변화로 인한 체력 소모와 환경적 요인으로 면역력이 저하될 수 있으므로 충분한 휴식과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벼운 운동이나 명상, 산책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잡으려는 노력은 질병 예방과 함께 에너지의 재충전에 효과적일 것입니다. 이처럼 5월은 1978년생 말띠 여러분에게 도전과 성장, 그리고 새로운 기회를 동시에 안겨주는 시기입니다. 변화하는 운세의 흐름 속에서도 본인의 강점을 적극 살리고 부족한 부분은 보완할 수 있는 지혜로운 판단력을 발휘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기회들을 놓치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한편 주위 사람들과의 진솔한 소통과 꾸준한 자기관리가 이번 달의 불확실한 기운을 안정시키는 중요한 열쇠가 됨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1978년생 말띠 여러분 모두 이번 5월 한 달 동안 모든 상황을 지혜롭게 헤쳐나가시어 안정과 번영을 이루는 한 걸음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